그리고는 이재명이가 오늘 떠드는 얘기가요. 이게 지금 정신이 나갔어 지금. 어? 겁을, 겁을 먹어서 그래. 겁을 먹어서. 피고인인데 재판이 들어올 것 같은데 지금 항소가 잘못 건드려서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겁을 먹어서 지금 헛소리를 막, 그 뭐, 거의 뭐 혼수 상태에서 말하는 것 같아. 어? 정치보복 티에프 공식화 언제까지 나... 아니 내란 티에프를 또 만들어. 어? 지금 내란 특검 가지고 지금 몇, 몇 개월, 육 개월째 수사하고 있는데, 어? 특별검사와 별개로 내란 태스크포스를 또 만들어. 어? 공직자들의 불법행위 가담 여부를 조사해. 아니 특검은 뭐 하는데, 특검이 지금 이백 명이 가서 수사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거 수사해서 지금 나온 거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제 공직자들의 불법 가담한 티에프를 만들자고. 응? 지금 보니까 십이월 삼일 윤석열 계엄 때부터 지금까지 통화 내역을 다 확보하겠다는데, 아니 아무리 윤석열이가 멍청한 놈이어도 계엄을 하는데 그걸 전 공무원한테 알리고 합니까? 어? 어느 놈, 어느 나라 계엄이 계엄하는데 전 공무원한테 알리고 계엄하냐고. 기껏해야 하나 봐야 한 열 명 하고 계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보면은 윤석열 쪽의 국무위원들도 계엄 뭔지 모르잖아요. 지금 그나마 좀 아는 사람이 김용현 장관하고 뭐 이상민 행자부 열 명도 안 되잖아. 근데 뭘 공직자들의 불법행위 가담력. 아니 그 계엄을 몇, 며칠을 했는데 세 시간 했어, 세 시간. 야, 세 시간 동안 출근했어 얘들? 이 야밤에 했잖아, 야밤에. 뭘 불법행위를 가담하냐고 세 시간 동안에. 어? 야, 니네들이 잘하는 그 반일 그 죽창 모임에서 보면은, 어? 하, 일본이 한국을 식민 지배를 삼십삼 년을 하다 보니까 이십 년 동안 독립운동하다가, 아니면 아니지, 거의 삼십 년 동안 독립운동하다가 마지막 한 일, 이 년 핵가닥 가가지고 그걸로 이, 이 반일 뭐 무슨 뭐 매국노 되는 사람 천지지 않습니까? 아니 삼십 년을 한 것도 아니고 단 세 시간 동안 뭘 불법행위 가담해 공무원들이. 어? 다 잤지, 웬만한 사람들은 다 잤지. 어? 김민석이 처자다가 못 나왔다며. <laughs> 어? 김민석 같은 정치인도 자다가 못 나왔다는데 이재명은 너무 무서워가지고 집에 숨어 있었다 그러고, 김민석처럼 초 자던지 아니면 이재명처럼 무서워서 숨어 있던지 그러지, 공직자들이 왜 나오냐? 나올 수 있는 애들은 뭐 행자부나 이런 애들이겠지. 어? 근데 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 야, 계엄 자체가 불법은 아니잖아. 계엄을 절차나 과정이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건 사후 얘기지. 계엄령을 떨어뜨렸어 대통령이. 그러면 공무원들이 가야 돼, 안 가야 돼? 어? 이게 불법 계엄인지 아닌지를 현장에서 어떻게 하냐고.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행자부 공무원이든 국방부 공무원이든 계엄이라고 연락이 왔어. 그러면 가야지 일단.
그 전화 받고 움직인 공무원들 다 목을 치겠다. <clears throat> 나는 이거 이재명이 지 공무원 장악하려고 한다고 보지 않아요. 그것도 아니고 그냥 뭔가 무서우니까 얘가 믿고 있는 건 내란 하나야. 내란 하나. 내란만 바지끄레기 붙잡고 계속 가겠다는 거야 지금. 찐따지 찐따. 겁쟁이고 찐따고. 이제부터 이재명 무서워하지 마요. 지금 검찰권 다 날라갔어. 검찰 지휘권 다 날라갔고 사법부 컨트롤권도 다 날라갔어요. 사람들이 다 찐따인 줄 아는데 얘 말을 왜 듣습니까? 뭐, 뭐하러 들어. 겁먹지 마 이재명이한테. 그냥 찐따야 얘는. 내란 특검이 빈손으로, 아, 이건 지금 뭐 국민, 국민의힘 얘기죠. 어? 국민의힘 얘기인데 정부 버전 내란 청산. 아, 이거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세 시간짜리 계엄 가지고. 어? 대장동 항소 포기로 전국 분리지자 시선. 어, 그쵸. 막, 망상의 내란 프레임으로 가는 겁니다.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밖에. 뭐, 우린 내일 이제 재판 제출하고 이제 목요일날 제가 재판 가서 그냥 한동훈이 윤석열 변호인을 다 자백하라고 제가 할 건데, 아, 이거 보세요. 안모 비서는 박영수 특검에 세 차례 소환됐는데 당시 태블릿 개통 및 최서원의 태블릿 사용 여부 등의 질의가 있었다. 특검 조사를 받은 당시 귀하는 위와 같은 질문들 어떻게 진술했냐 했더니 당시에도 원장님이 이제 최 원장님이라 불러 최 원장 비서니까 태블릿 개통을 지시했는지 원장님이 태블릿 사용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지 원장님과 함께 태블릿 개통을 목적으로 아진무선을 방문한 적이 있는지 질문했다. 이에 대해 저는 당시에도 원장님부터 태블릿 개통을 지시받은 사실이 없고 원장님이 태블릿 사용하는 것을 본 적이 없으며 태블릿 개통을 목적으로 아진무선을 방문한 사실이 없다. 아니 이렇게 답변했는데 세 번 조사받았다고 했잖아요. 안비기사가 진술 조서가 없어요. 나는 진술 조서가 없어서 조사 안 한 줄 알았어. 근데 오늘 안비서랑 통화해보니까 조사해서 자기는 최서원 거 아니라 주장했는데 진술 조서를 한동훈이가 찢어서 쓰레기통에 버린 다음에 완전히 반대되는 발표를 했잖아요. 야, 이 죽일 놈들 보세요, 이것들 지금. 이게 이제 목요일날 공개되는 거예요, 재판에서. 자백해야지 어떡할 거야, 이거. 안비서 한번 증인 불러볼까? 증인 부르면 너희 다 죽어. 어? 안비서가 그 애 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증인 못 나온다 그러는데 증인 부르면, 그래, 증인 부르면은 최서원도 부르고 한번 다 부르면 니네 다 죽어, 어차피. <clears throat> 제가 요 내용을, 안비서 받은 내용을 윤석열한테 보내줄 겁니다. 어, 보내주고, 김민수 최고위원도 보내줘서 빨리 한동훈 잡혀가기 전에 윤석열이 불라고. 안 그러면은 내란은 난 윤석열 무조건 무죄라고 봐요. 석방될 수 있어. 근데 석방되자마자 태블릿 조작으로 구속돼요. 윤석열은. 가만히 있으면. 더군다나 청담동 술자리 조작으로 또 구속이 돼. 근데 그 두 건이 왜 위험하냐면 이거는 박근혜 탄핵을 할 때 모의 증거인멸로 이게 십 년짜리고 더군다나 제가 이거를 진실 투쟁하다가 제가 감옥 갔잖아요. 이거 얘네들 뭐 다 걸려 이거 지금. 그 청담동 술자리도 강진구 기자한테 영장이 두 번 나왔어요.
이거 윤석열 한동훈 공범이잖아. 근데 사실 윤석열은 지금 태블릿 조작이랑 청담동 술자리에 대해서 먼저 까야 돼. 이거 한동훈이 간 거라고. 그리고 이거 걸리잖아요? 한동훈 어떻게 할 것 같아? 다 윤석열이 간 거다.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지금 감옥에 있으니까. 윤석열 만세 부른 놈들 정신 똑바로 차려. 이것도 끝났어, 이거. 어? 술자리 당일 한동훈 수행팀 새벽까지 열네 시간 추가 근무 확인이에요. 십구 일부터 이십 일까지 열네 시간 추가 근무해서 새벽 한 시인가 두 시까지 근무한 겁니다, 이거. 어? 법무장관 수행비서와 운전기사는 십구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총 열네 시간 인정되었습니다. 추가 근무 수당이. 밤새 술 마신 거지, 밤새. 어? 한동훈 지는 안 마셨다 치자 이거야. 근데 <clears throat> 지가 안 마시는데 왜 밤새 네 운전기사와 수행비서가 같이 있냐? 어? 술 안 마신다며 밤에. 그럼 뭐 했냐 얘네들하고? 뻔하지. 한동훈이는 가서 이제 그 술자리 그 정리했을 거고, 이 수행비서 같이 했을 거고, 운전기사 같이 기다렸을 거고. 이제 이거는 이제요, 마지막 단계만 남았어요. 그 운전기사하고 수행비서의 운영일지, 운행일지만 이제 정성호 장관이 받아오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 백 퍼센트 청담동 술집 이하에 가 있을 거예요. 이하에. 그리고 이하에 갔던 거를 디케이로 조작하려고 캘리스트 휴대폰 내비게이션 조작했다 다 걸렸죠. 이거, 이것도 끝났지 않습니까, 이거. 그래서 오늘 한동훈이한테 강진구 기자가 문자를 보냈어요. 응? 이천이십 년 칠월 십구일 이십일 수행비서 운전기사가 총 열네 시간의 초과 근무수당을 받았다. 한 장은 어디 있었냐 그랬더니 안 봐, 한동훈이가. 뉴탐사 강진구 기자입니다. 요거까지만 보고 요 밑에 거 안 봐요. 무서워서. 근데 전화를 세 번 때렸더니 세 번째부터는 전화를 껐다는 거야. 이 쫄보도 한동훈 이놈도 쫄보야. 어? 아, 전화 받으면 안 돼? 전화 받아서 거짓말 하던지 전화 못 받고 도망다니. 나도 이제 이 번호 알아요. 나, 내가 이제 이, 어, 내가 목요일 재판 끝나면요, 내가 한동훈이 전화 매일 때릴 거야. 이제 매일 때릴 거야. 문자 놓고 자백하라고. 그런데도 이런 한동훈 만세를 부르는 이, 이 변절자, 이 노인 변절자 보세요. 아, 나는 좌파와 우파의 큰 차이가 뭐냐. 좌파 원로치고 변절해서 보수로 넘어선 사람 봤어요? 있어? 아니 뭐 김경재 씨나 이런 사람들은 변절이 아니라 원래 보수였어. 근데 민주당이 이재명, 문재인 이런 놈들로 되다 보니까 왔을 뿐이지 자기의 정신상태 똑같아. 그럼 좌파에서 공산주의 부르짖다가 보수로 넘어온 노인이 있어요? 아, 내 기억나는 거 한 명도 없어요. 그런 노인들은. 근데 왜 보수는 노인들이 막 가서 이재명 만세 부르냐고. 정규재, 윤창중, 조갑제, 한동훈 만세 부르고. 어?
근데 이게 지금 한동훈 죽이는 게야. 왜 검찰 자살 사건을 가지고 이 조갑제가 이재명을 까는데 한동훈을 띄우잖아. 그러면 정성호 장관이 한동훈 안 죽이겠냐? 지금 정성호도 내가 볼 땐 정치생명 끝났어요. 그럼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씨. 한동훈부터 자꾸 보자. <clears throat> 검찰 통제가 안 되잖아 이제. 그러니까 검찰의 조작 범죄를 터뜨려서 이제 우위에 서려고 그러겠죠. 그래서 이제 가만히 있으면 나는 청담동 터지고 태블릿 저 정성호 장관 쪽에 다 가져갈 겁니다. 바로 터뜨릴 거야 그거. 이 변절자 조갑제 뭐라 그럴 건가? 한동훈 태블릿 조작 걸리면은 조갑제는 박근혜 탄핵 부당하다 해서 거의 수십억 챙기는 거 아닙니까? 근데 박근혜를 조작 날조한 한동훈은 만세 찬양했어. 이 걸렸으면 조갑제 뭘, 뭘 할 거냐 이거 조갑제? 아니 나이가 좀 팔십이 넘어서 도대체 무슨 자리를 해먹으려고 변절이야 어떻게.